이번 시간에는 휠 하우징을 앞쪽과 뒤쪽 휠 하우징을 만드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front 이미지 보이고 top 이미지만 보입니다. 이 상태에서 front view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겠습니다. wireframe으로 보면 이 바퀴가 이만합니다. 휠 하우징은 이 바퀴를 충분히 감쌀 수 있도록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 줘야 할 겁니다. 자, 휠 하우징을 하기 위해서 여기 홈에서 extrude를 선택합니다. Extrude 선택하고 Select Curve, 이쪽 커브 선택해 주는데 tangent curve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커브를 선택했고 얘들 돌출 방향 지금 X하고 Z축이 보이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에러 메시지가 들어주는데 이 상태에서 돌출 방향은 Y축이 아니고 X축이 돼야 합니다. X축을 해주고 크기는 한 삼백오십 정도면 충분, 충분합니다. 삼백오십 밀리미터 탭키 눌러주고 방향은 안쪽으로 더블 클릭해서 안쪽으로 바꿔줍니다. 그럼 얘들이 얼마 들어간지 좀 확인하기 위해서 front view로 바꿔보겠습니다. 이 바퀴보다도 충분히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삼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안으로 extrude 시켜주겠습니다. 그리고 apply하고 또 뒤쪽으로 가서 한 번 더 해주겠습니다. 뒤쪽도 해줘야 되니까 여기에 클릭하겠습니다. 안쪽으로 삼백오십 밀리미터 들어간 상태입니다. 오케이 합니다. 이제 얘들을 좀 잘라주고 안을 메꿔줘야 합니다. 잘라주기 위해서 front view로 가겠습니다. Front view로 가고 wireframe view로 보겠습니다. 지금 extrude 된 정도가 여기까지 이렇게 됐습니다. 라인을 하나 가져가고 trimming을 해주겠습니다. Shift Control 누르고 Studio Spline을 선택하겠습니다. By Force Single Segment 체크하고 degree 일인 상태에서 한 요점 요점 클릭하고 Shift 키 누르고 이렇게 쭉 뽑아주겠습니다. 이 정도까지.
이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위에 충분히 어, 자를 수 있고 오케이 하고 빠져나옵니다. 이제 얘를 이용해 갖고 조금 전에 만든 extrude 시킨 surface를 trimming 해주겠습니다. 좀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꿔주고 이렇게 놓겠습니다. Surface로 가갖고 trimmed sheet, trim할 sheet body를 선택해 줘야 합니다. 이쪽을 복원할 거니까 이쪽 찍고 또 뒤에서도 이쪽 약간 바깥쪽을 찍어줍니다. 그리고 자를 object 커브를 클릭합니다. Projection 방향은 여기 보면 Y축입니다. Y축 방향. 어, 프로젝트 방향, Along vector Y축 방향. 그럼 이렇게 잘린 데 이렇게 선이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럼 이 안쪽 부분에 이렇게 잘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안쪽을 막아줘야 합니다. 이 뒤에 거 먼저 하고 이 안을 막아줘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컨트롤 시프트 키 누르고 Studio Spline Bipole degree 일 single segment 체크하고 다시 클릭 클릭 apply 하고 이쪽도 그냥 한꺼번에 만들어 주겠습니다. 지금 하는 김에 여기도 클릭 클릭 하고 오케이 하고 나오겠습니다. 이제 얘들을 이제 메꿔줘야 되는데 아, Surface에서 through curve를 선택합니다. 커브를 선택합니다. 여기 tangent curve 체크된 상태에서 클릭합니다. 그럼 여기 쭉 선택되고 middle 클릭한 후에 또 커브 얘를 하나 선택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딱 메꿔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Apply 하고 또 앞쪽도 메꿔줘야 되니까 또 tangent curve인 상태에서 섹션 이렇게 클릭합니다. 이렇게 쭉 선택됩니다. Middle 클릭, 그리고 또 여기 클릭, 또 메꿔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갖고 휠 하우징을 완성해 봤습니다. 이제 나중에 바퀴가 이쪽에 배치되면은 좀 더 밑에 바퀴 쪽 부분이 자연스럽게 보이게 될 것입니다.